잠깐 잠이 들었는데 진짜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 세 명이 저 내 침대 발치에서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소름이.
어.
안녕하세요, 황후당입니다.
무당 하면은 그 귀신과의 소통을 할 수 있는 존재잖아요.
그쵸.
예.
음.
그러다 보니까 특정 귀신이 많이 몰리는 지역들이 있지 않을까. 어떤 장소?
장소.
예. 좀,
장소를 얘기하라니까 생각이 난 게 저희 제갓집 중에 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오늘 갑자기 이제 들어왔는데 애가 얼굴이 너무 초췌한 거예요.
네.
어, 왜? 왜 그래? 그랬더니 언니 저 지금 너무 아프대요, 몸이.
네.
어, 하루 종일 토하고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데 원인을 모르겠다는 거야. 그래서 가만히 쳐다봤죠, 제가. 너 어디 갔다 왔어? 그랬더니 안 갔다 왔는데요. 너 어디 내려갔다 왔어? 그랬더니 어딜 내려가요?
음.
너 지하에서 술 마셨지? 그랬더니 얘가 깜짝 놀라는 거야.
음. 어.
네. 너 지하에 있는 술집에서 맨 귀퉁이에 앉아서 마셨지. 그러니까 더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 거기서 안 좋은 거 붙어온 날부터 지금 이게 지금 오늘 첫날이 아니잖아.
어.
애가 진짜 사색이 되는 거야. 그럼 어떡해요, 언니.
어.
그래서 그날 들어와서 걷어내주고 안 좋은 거 걷어내주고 정말 그 다음 날부터 딱 멈췄어요.
어. 어.
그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옛날부터 모퉁이에 앉지 말라 그러잖아요. 귀신은 절대로 중앙에서 안 내려와요. 귀신은 이런 모퉁이.
아, 귀퉁이.
예, 어떤 방의 귀퉁이 끝에라든가 귀문이 열리는 것도 그런 모퉁이에서 열려요.
어, 예. 어.
귀신의 문이 열려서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런 모퉁이에서 열리기 때문에 유난히 들어가면 좀 그날따라 습하거나 몸이 좀 이렇게 어깨가 무겁게 느껴지거나 자기도 모르게 기분이 싸해질 때가 있어요.
음.
그럴 때는 되도록이면 그 지하더라도 환한 쪽으로, 귀퉁이 쪽이 아닌 환한 쪽으로 앉아가지고서는 모임을 갖거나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귀신이 좀 있는 장소를 말씀드리면 습한 지하의 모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음.
자, 그리고 또 이제 이거는 제 얘기예요. 기도를 좀 가게 되잖아요.
네.
멀리 저쪽 뭐 태백산이나 뭐 지리산이나 이렇게 멀리 가게 되면 그날은 잠을 하룻밤 자고 들어와야 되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숙소를 잡아가지고 들어가는데 왠지 들어가기 싫은 거 있잖아.
음.
거길 가기는 가서 잠을 청하긴 해야 되는데 아, 왠지 모르게 뒷골이 좀 땡기고 기분이 센 기분이 든단 말이에요.
음.
근데 찾아서 다른 데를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늦었어.
그렇죠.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지켜주고 계시기는 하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산이든 기도를 가면 안 좋은 것들이 따라 붙을까 봐 저는 저 나름대로 이거는 그냥 정말 잘 안 보여주는 거거든.
음.
이거 내 거라서.
어, 그게 뭐예요, 그게?
이건 진짜 안 보여주는 건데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는 이게 뭐냐면 끝에가 까맣잖아요.
네.
이거 무쇠예요, 무쇠. 무쇠로 만든 요렇게 대신칼을 작게 해가지고 제 수호용으로 갖고 다녀요.
음, 어,
혹여라도 안 좋은 게 들을까 봐. 그래서 그날도 요 무쇠 칼을 들고 들어 누웠는데 아무래도 마음이 좀 이상해서 이거를 베개 밑에다 두고 자기는 했거든.
네. 어,
잠깐 잠이 들었는데 진짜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 세 명이 저 내 침대 발치에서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소름이 어, 소름이 진짜 쫙 끼치면서 일어났거든.
어, 지금 저 얘기만 들어 소름 끼쳐, 지금. 음,
꿈인지 생신지 모르게 일어난 거예요. 다행스럽게 보고만 있었지 나한테 달려들진 않았거든요.
어, 어,
나 지켜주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이렇게 숙박업소에는 여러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또 세월도 오래됐었고 하기 때문에 안 좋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
그쵸.
저는 이런 걸 갖고 다니니까 혹시라도 구하실 수 있으면 뭐 은장도가 됐든 그런 거를 하나 가지고 가서 너무 좀 쎄하다 싶을 때 목에다 이렇게 뒤에다가 베개 뒤에다가 걸고 이렇게 넣고 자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옛날에부터 동법이 들거나 탈이 들거나 하면 무쇠를 갖다가 쓰라 그랬거든. 그런 거라서 그렇게 저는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제일 많은 데가 어디예요? 사람이 많은 데는 귀신이 많은 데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귀신들이 특별히 많은 데는 음, 장례식장.
아, 장례.
거기를 가실 때에도 제가 이렇게 썼던 것처럼 무쇠 조각을 하나 구하셔가지고 넣고 가시면 안 좋은 기운이 따라붙지 않아요.
네. 음,
굳이 팥을 뿌리거나 소금을 치지 않아도 돼요.
음,
무쇠라는 거는 항상 부정을 젖혀주고 안 좋은 걸 걷어주니까 구하실 수 있으면 구하시고 저처럼 이렇게 갖고 다니시면서 안 좋은 거에서 좀 피해 가실 수 있는 방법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감사합니다.